참 예수님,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을 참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장제베입니다 아이티에서 태어났고 지금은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저는 나주에 왔습니다. 나주에 오기 전 요란다라는 자매님을 만났었는데 이 성스러운 도시 한국 나주에. 순례를 가자고 권하였어요. 우리들의 어머니신 엄마 성모님께서는 제가 피눈물 36주년 기념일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한국에 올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나주에 아주 열심이었던 요란다가 나주 성모님상을 가져다 주어서 제 방에 모셨습니다. 그 뒤로 저는 계속 성모님 상 앞에서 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나주에 대한 기사들과 DVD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저의 집에 친구들이 함께 모여 DVD를 보았는데, 저희들은 나주에서 일어난 모든 기적을 볼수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한국 나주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많은 은총을 받았습니다. 이 거룩한 성지에서 일어난 모든 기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곳에 방문할 기회를 주신 우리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한 우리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피아치라고 응답한 마마 줄리아에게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녀는 많은 고통을 겪었고 여전히 저희와 전 세계를 위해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마마 줄리아의 모든 고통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그분의 어머니신 성모님께 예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고통을 통해 전 세계의 모든 이들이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마마 줄리아 감사합니다. 2006년 저는 로마 순례를 계획한 후 공항에 가기 위해 매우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저는 차고문을 열어두었어요 제가 로마에 있을 때 이웃들로부터 차고문을 열어두었다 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차고문이 4일 동안 열려 있었지만 아무것도 도둑맞은 것이 없었고 아무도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이는 나주 성모님 상으로부터 받은 나주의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최근에 일어난 또 다른 사건은 허리케인 이안이 플로리다를 강타한 것입니다. 그것은 4.5급의 강력한 허리케인이었습니다. 이 허리케인이 지나간 후길 건너 이웃집 앞에 심어진 나무들이 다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저희 집 나무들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웃집은 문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하지만 저의 집은 무사했습니다 저는 너무 감사해서, 마마 줄리아, 감사합니다. 저의 집을 지켜주신 성모 엄마, 감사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플로리다의 허리케인 이안이 강타할 때, 저를 보호해주셨던 나주 성모님께 다시 감사드립니다. 차고문을 4일 동안 열어둔 채 로마에 있었을 때도 저의 집을 지켜주신 나주 성모님, 감사드립니다. 저는 나주 성모님상을 통해 현존하시는 성모님께서 저의 집을 지켜주셨음을 체험하였습니다. 또, 5대 영성 피정에 참여한 이후로 제 자신이 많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마 줄리아에게 배운 5대 영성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마 줄리아에게서 배운 5대 영성은 첫째, 생활의 기도와 둘째, 셈치고 셋째, 봉원의 삶 넷째, 아멘. 다섯째는 네타시오입니다. 마마 줄리아, 저를 많이 도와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마마 줄리아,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전 세계의 온 인류를 위하여 많은 고통을 받으시는 마마 줄리아께 감사드립니다. 나주 성모님의 사랑과 평화와 행복이 전 세계 모든 이들의 마음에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마마 줄리아 무지무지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마마 줄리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